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에는 후코이단과 면역력이라는 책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이것은 건강식품을 판매하는 회사로부터 저희가 의뢰받아서 제작하고 납품해 드린 책입니다. 페이지가 얼마 안 되니까 먼저 한번 쭉 살펴보겠습니다. 예, 그러면 이제 이 책의 특징이 무엇이 있는지 한번 살펴볼 텐데요. 전체적으로 살펴보니까 표지까지 포함해서 총 20페이지짜리 얇은 책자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주의해서 살펴볼 게 있습니다. 표지와 본문의 조합을 살펴볼 필요가 있죠. 보통 표지는 본문보다 두꺼운 종이를 사용합니다. 단행본 책 같은 경우에는 두께 차이가 많이 나는데요. 이것은 그냥 얇은 팜플렛이니까 표지 종이가 그렇게 두꺼운 것을 사용하지 않아도 되겠습니다. 이 정도 두께라면 그냥 같은 종이를 사용해도 되겠습니다만 좀 약간 더 보존성을 높이기 위해서 저희는 표지를 약간 더 두꺼운 종이로 사용했습니다. 예, 표지는 180 아트지고요. 본문은 100 아트지입니다. 그람수를 나타내는 건데요. 180g, 100g. 예, 전지 기준이죠. 전지가 180g짜리 전지가 있고 100g짜리 전지가 있다. 그런 뜻입니다. 전지 종이의 종류도 크기로 나눈다면 두 가지가 있습니다. 국전지와 사륙전지인데요. 이것은 신국판보다 약간 작은 사이즈이기 때문에 국전지를 사용합니다. 신국판은 153에 225죠. 근데 이것은 150에 210입니다. 그리고 제본은 중철 제본으로 했는데요. 중철 제본이라는 것은 보시는 것처럼 중간에 철심을 박아서 만드는 그런 제본이죠. 마치 호치키스, 이렇게 일반인들이 사용하는 호치키스로 찍어 놓은 것과 같습니다. 일반인들은 호치키스를 사용하지만 책을 만들 때 제본하는 기계가 따로 있죠. 예, 이 책은 전체가 다 한 덩어리인 것 같지만 사실은 둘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표지를 인쇄하고 그 다음에 내지, 본문을 따로 인쇄하는 겁니다. 예, 모든 책이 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인쇄 페이지를 계산하는 것도 각각 나눠서 생각해야 되겠죠. 표지는 4페이지로 계산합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이것이 하나의 덩어리죠. 예. 표지와 내지 이렇게 따로따로 분류할 수가 있습니다. 표지를 먼저 인쇄하고 내지를 따로 인쇄하는데, 그래서 인쇄 페이지를 계산하는 것도 각각 나눠서 생각해야 합니다. 표지는 4페이지로 계산하고요. 그리고 내지는 16페이지가 되는 겁니다. 이게 총 20페이지짜리 책인데요. 예, 표지 4페이지, 그리고 내지 16페이지, 이걸 합해서 20페이지가 되는 것이죠. 디자이너가 책을 편집할 때 페이지 번호를 매기는데요. 예, 여기 나와 있죠. 2, 3 이렇게 표지의 안쪽에 2라고 적혀 있습니다. 이렇게 해도 좋지만 제본할 때 실수하지 않게 하기 위해서는 본문 페이지 첫 페이지, 예, 여기가 이제 본문의 첫 페이지가 되는 거죠. 요것을 1페이지로 잡는 게 더 좋을 수도 있습니다. 예, 별도로 생각하는 거죠. 표지와 내지를. 방금 이야기했다시피 표지와 본문은 따로 인쇄하기 때문에 내지는 여기서부터 여기서부터 시작된다고 할 수 있는 거죠. 예, 지금 이렇게 말씀드리는 것은 종이 때문에 그런 겁니다. 인쇄를 할 때 사용하는 종이는 낱장 종이가 아니고요. 전지, 엄청나게 큰 전지를 사용하죠. 전지는 굉장히 큽니다. 그 전지 앞면에 16페이지가 인쇄가 되고요. 16페이지. 그리고 뒷면에도 또 16페이지가 인쇄됩니다. 그 큰 종이를 접어서 이렇게 작아지는 것이죠. 그래서 이 내지가 본문이 한 장의 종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한 장의 종이에서 나온 거죠. 그런데 지금 이게 16페이지짜리니까 결국은 전지 반장입니다. 한 장에서 32페이지가 나오거든요. 전지에 인쇄해 놓고 나서 기계로 접으니까 내지를 기준으로 한다면 여기가 이제 1페이지가 되는 거죠. 페이지 번호는 이렇게 매겨도 상관없습니다만 혹시라도 제본할 때 페이지 번호 때문에 헷갈려서 실수를 할까봐 말씀드린 겁니다. 책의 보존성을 높이기 위해서는 보통 책의 표지에 코팅을 합니다. 코팅도 유광이 있고 무광이 있는데요.
빛이 반사돼서 반짝거리는 거, 요것은 유광이고요. 빛이 반사가 덜 되는 건 무광 코팅입니다. 근데 지금 여기서 반사되는 것은 코팅을 해서 반사가 되는 게 아니라 그냥 종이 자체가 아트지기 때문에 잘 반사되는 거고요. 이 책은 코팅하지 않았습니다. 일반적인 책처럼 두고두고 보는 책자가 아니라 짧은 시간에 읽을 수 있는 간단한 팜플렛이기 때문에 굳이 코팅까지는 하지 않은 거죠. 네, 이상으로 외관적인 형태만 살펴봤는데요. 책을 편집하고 디자인하시는 분은 인쇄까지 고려해서 해야 한다는 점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책 제작에 대해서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고요. 책 제작을 원하시는 분은 책 페이지 수, 제작권수, 인쇄 도수, 책의 성격만 간단히 저희에게 알려주시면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저희 연락처는 유튜브 설명란에 적어 놓았으니까요. 참고하시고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